place uh so, uh one 사무실. words how much Yes. so yeah for how much per per month uh it's one hundred fifty uh sorry per day one hundred and fifty month it's uh per day yeah it's per mm -hmm. day uh ah, so around per Oh, uh, maybe yeah, mm -hmm. yeah so we need to prepare truck first and then 어, 프로세스 라이 어. 어 거기가 그처럼 완전히 로컬 음식은 안 되고 그리고 푸드 트럭도 리어 같은 이런 어푸 리어커 같은 이런 거는 안 되나봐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신청을 하려면은 푸드 트럭을 먼저 가지고 그 메뉴도 가지고 이렇게 신청을 할수 있어요. So they also no require, uh, no limit for the size of the food truck. But oh now uh, 아 이게 그어아 no 그, 어, 어, 아, o no, no, no. Because this is not like apartment, apartment. or oh, not. But we e r e not sure if one, but. 이제, 토니는 피싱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제 생각은 아닌 것 같고, 이제 여기서는 한 자리가 남아있다고 하는데, 그게 제가 보기엔 맞는 것 같아요. 그 지역들마다 보면은, 그 푸드 트럭을 받는 개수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여기서는 20개라고 하고, 지금 18개 장사하고 있고, 한 개가 어 얼마 전에 최근에 계약을 했고 그래서 마지막 한개 자리가 남아 있대요. 어 그러면 빨리 더 블로 할때 같은데. Still, that place is vacant, still no construction. Mm -mm. Can use it, but if suddenly construction start, they uh. also advise one month advance transfer. But at least they, said they they said they said they don't know where to transfer after that. Uh. 예 example, if that place put building here, then uh -huh. here, b a n again on the t r a n s e r t r a n s r <laughs> t r 여기, 메가볼드 땅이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저기 중간쯤에서 하고 있는데, 그쪽에 이제 공사가 또 시작하게 되면은, 또 뭐, 요런 땀으로 옮긴다든지, 그, 푸드트럭이, 푸드트럭 그 자리가 계속 조금씩 옮겨가는 것 같아요. 그 자리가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니고, 그리고 장사 시간은 4시부터 10시까지 그래서 지금은 차가 한대 어? 저기 한대 있네 한대더 오는 줄 알았더니 저 차는 그냥 아, 저기 세워 두고 아, 아, 아. 계속 있나 봐요 어디 아, 리브드 네, 트럭? 음, 음, 음. 어쨌든 여기 사무실에서 말씀하시기는 이곳에 20개 푸드트럭 그 중에 18개는 지금 장사 중이고 한개는 계약 중이고 한 자리 남아 있다고 내가 어제 사무실 갔다가 호영이 점심 같이 먹으려고 왔어요 오늘은 여기 학교 앞에서 같이 먹으려고 여기는 주문을 하자마자 바로 하다 오는 게 약간 급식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나 늦게 왔어 어왜 이렇게 늦었어? 몰라 <laughs> 이게 뭐야? 아이. <헐>. <laughs> 아이? 이거는 비주얼이 조금 거스하네요 그래도 맛있어요. 여기는 무슨 브랜드인지 모르겠는데 푸드 트럭에 쓸수 있는 이런 트럭을 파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저희가 그 스즈키의 토니 친구 그 아이안 한테 잡으러 갔을 때 아이안이 푸드 트럭 그거 보여주길래 내가야 우리는 평생 이런 거살리렀다 이렇게 나레이션 했었는데 며칠 뒤에 이렇게 트럭을 보러 다닐 줄이야. 플댄스가네 예스. 무반스네 야, 이것도 거의 1밀리만에가깝 네, 인트 야, 생각보다 비싸네. 이삭게 오픈. 사이즈 이 뒤로 열리는 거고. <laughs> 여기는 트럭을 많이 만드는 그런 차 배상가발. 이건 버스. 아지프이네 아까 봤던 데는 막원 밀리언씩 하니까 저희에게 되게 과분한 트럭이고, 이런 중고차 다시 보러 왔어요. 이런거는 거의 폐차에 가까운 그런게 많아요 이것도 좋죠? Right? 어? 바구니를 <laughs> 열어요 에이, 괜찮지 어. 로 열려야 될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바구니를 열어요 오 바구니를 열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꺼내죠? 꺼내죠? 아니요, 저희가... 아... 만약에... 이렇게 안 필요해요 그냥 이렇 뒤쪽이 완전 뚫려야 되니까 뚫리고또 yeah, 새로 만들어 야까니까 어, 어. 테스 인더 어, 더라오 이런 뒤가 완전히 뚫린. 야, 이건 완전 폐차네. 아, 이런 완전 폐차 폐차 직전도 아니고 그냥 폐차 한 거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고쳐서 파는 건가? Uh, open. Uh oh, So if open this, this one can use for. Yeah, this. Oh my Oh before one mega world two truck all stay there, right? Oh. I guess that's not working. Uh, on display. Oh. Then after t h a 아니, 그, 차가 한 대가 하루 종일 세워져 있는데, 트럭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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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이런 거의 폐차에 가까운 트럭을 사가지고 안 움직여서 그냥 거기 세워놓는 건가? 그 생각을 잠깐 했어요. 어, 여기 트럭 엄청 많이 팔아요. 이것도 저희한테는 비싼 거예요. 딱 맞는 거는 오토바이 푸스트럭 그게 딱 맞긴 한데, 그건 너무 작아서. 24? 24. t h i cash m a uh, uh, 199. Uh... 여기 사무실안에 페인트 냄새 난다고 엄마, 이리와 엄마, 냄새 야쁘지 않아 아응이 엄마, 냄새 나쁘응 이런 차들을 혹시나 사면은 그래도 500만원인데 그거를 사고나서 혹시나 뭐 일주일 뒤에, 한달 뒤에 바로 고장이 나면은 어느정도 수리를 해주는지 한번 물어보라고 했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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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피. 하? 오늘 다시 픽업 플레인. 어. without t h i 204. 204? It have something r m o n t h Warranty. 한 달? 아, All 한 달. <laughs> 한달은 <달에는> 너무 짧은데. <laughs> 한달 뒤에 뭐 차가 안 움직이거나 <laughs> 이러면 은 <laughs> 여기서는 책임이 없네. 시청. So already full. Yeah, 80 a h already f e i g h t e i h t o o d store uh, 네. only. Because he said that's already crowded. Uh. Because soon that's also remove because of the carnival. 엄마, 사랑해, 엄마. 신시청 뒤쪽으로는 80개가 이미 다 차서 이제 더 이상 받지는 않고. 그리고 전에 말씀드린 그 신시청 맞은편으로 새로 조성되는 그 공원 쪽은 아직까지 신청을 받고 있지 않대요 음. I the shoes. 지금 호영이 태우러 왔는데 한 15분 정도 늦었는데 여기 너무 막히고 있어요 아깝 우리 호영이가 10분만 늦어도 자기 기분이 막한 시간 기다리는 것 같다고 했는데 지금 15분이나 늦었어요. 여기가 진진 집 근처라서 저희가 바베큐 사는 김에 진진도 저녁 사주려고 잠깐 불렀어요. 진진. 바베큐, 버스킹, 나스탈. 다시봐, 유럽 dinner also. 아, 어. Uh, 어, 어. Hey. Hi, good night. Hi. hi. Hey, u e y hi. How many days left? Ah, n n days? Uh, I go there. <laughs> wow, <you're> so many chocolate. <laughs> 와 wow, 여기 정확히 다섯 시에 시작을 하는. I'll take you. Bye bye. Bye bye.